2022년 9월 4일 오후 10시 29분 일요일 일기 영상이다. 오늘은 조금 일찍 켰다. 방에 있는데 계속 뭐 시간을 끄는 것보다는 일찍 좀 하고 자는 게 더 좋을 것 같아가지고 찍었다. 오늘은 실험실을 두 번 갔었다. 오전에 둘 다 마우스 실험 때문에 갔었는데, 첫 번째도 무게 재고 주사하고 보고 드리는 거 하기 위해서 갔었고, 그리고 물 체크도 한번 했었고, 그리고 돌아와가지고 좀 어지러워서 이제 오랜만에, 정말 오랜만에 낮잠 한번 잤다가 또 6시 저녁에 해가 떨어지고 난 뒤에 갔었지. 그거는 또 다른 마우스 실험 때문에 갔었고, 내가 이제 또 주사하고 보고 드린다고 그렇게 했었다. 오늘은 주사는 아니었다. 첫 번째로 간 건. 그렇게 두 번 다 왔었고, 고양이 오늘 그리고 그 힌남노인가 그 태풍 때문에 비가 막 간헐적으로 왔었다. 뭐 갑자기 내렸다 또 그쳤다, 갑자기 내렸다 그쳤다, 뭐 지금은 그친 상태긴 한데, 그런다고 또 고양이들 밥도 좀 신경 썼고, 좀 날이 선선하다 보니 까망이나 뭐 다른 애들도 좀 나와가지고 좀 이제 뭐 바람을 쐬고 있다고 해야 되나? 좀 있던데, 또 갑자기 또 태풍이 또 들이닥쳐가지고 비가 엄청나게 그리고 바람이 엄청나게 불게 되면 또 어떻게 될지 몰라서 조금 걱정이 되긴 한다. 그러고 나서는 저녁에는 좀 쉬었다. 좀 쉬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밥도 만들어 놨는데 옆에, 그러고 나서 지금 일기 영상 찍고 있다. 이거 끝, 뭐 오늘은 뭐 한 세네 개? 두 개 정도 영어 말하기 연습을 했었고, 하나는 이제 미카일 고르바초프가 91세 나이로 이제 사망이라 해야 되나, 서거라 해야 되나, 사망을 이제 세상을 떠났는데 그의 장례식에 푸틴이 참석을 하지 않았다라는 내용으로 기사가 있어서 이제 있었고, 또 하나는 이제 북한의 탈북자 분들 중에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유튜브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이용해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이분들의 뭐 구독자도 많고 인기도 많고 뭐 이런 상황에서 뭐 한편으로는 이제 이런 활동에 대해서 이제 비판하는 쪽도 존재한다라는 내용으로 이제 또 기사가 있어서 그거 가지고 영어 말하기 연습했었다. 이거 끝나면 말했듯이 잠깐 먹고 이 밑에 고양이는 또 기다릴지도 모르기 때문에 밥 한번 챙겨주고 올라와서 씻고, 그리고 오늘 낮에는 방 청소를 대대적으로 했다. 특히나 이제 바닥 쓸기를 쫙 했었는데 내가 또 한 1, 2주 안 하다 보니 뭐가 많더라. 그래서 다 깔끔하게 다 치웠고, 내 생각에는 다른 분들은 인정 안 하겠지. 했었고, 냉장고 정리 비우는 게 제일 목표긴 한데 그랬었다. 그런 하루였고, 좀 일요일은 어제 가뜩이나 이제 실험을 거의 풀타임으로 하다 보니 오늘은 좀 이거 해야지 막 했었는데 그거는 차마 못했고, 내일부터 또 열심히 한번 해가지고 주중에 또 빨리 보고 드려가지고 다음 넥스트 스텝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나는 그렇게는 못 살겠더라. 나는 진짜 그렇게는 안 살래. 못 살래. 오늘 여기서 끝. 2022년 9월 4일 오후 10시 34분. 오늘 여기서 끝.